소희 자매가 없어졌던 날 찍은 사진입니다. 어머니께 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이렇게 예쁜 애가 어떻게 떠났을까? 내 딸 가여워서 어떡해. 이렇게 고운 애를 어떻게 잊고 살라고.
이런 말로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좋은 곳으로 갔을 겁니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사람이 바뀌었어요. 하나님께 부탁해서 차라리 날 데려가고 우리 소희 돌려달라 그러세요. 신부님은 하나님이랑 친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빌게요. 나는 많이 살았으니까 더 욕심 없어요. 그러니까 제발 내 딸 좀 살려주세요. 내 딸 좀 살려주세요. 내 딸 좀 살려주세요. 내 딸 좀.
어떻게 됐어? 우리 은재 본 사람 있대?
아니, 아무데도 안 왔대요. 슈퍼에도 안 왔고 과일 가게도 안 왔대요. 그래서 제가 큰길 커피숍이랑 공원가게 그냥 다 돌아봤는데 아무데도 없어요.
아, 이게 뭔 일이냐? 아, 그럼 저 실종 신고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 전에 정서방한테 전화 한번 넣어봐요. 혹시 정서방 만나러 갔는지도 모르잖아요.
아, 소풍 가다 말고 정서방을 왜 만나? 서로 원수돼서 헤어졌는데.
아니, 그래도 뭐 어쨌든 7년 동안 같이 산 남편인데 생각 안 나겠어요. 할 얘기도 있고요. 제가 전화 한번 해볼까요?
아빠, 아빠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갈 거야?
그럴까?
안 돼요. 얼른 가요. 평소랑 똑같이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행동해요. 괜히 허둥대면 의심만 받는다고요.
너 혹시 내가 범죄자라도 될 것 같으니까 벌써부터 밀어내는 거야? 그래?
그런 거 아니에요. 먼 길을 운전해서 왕복했더니 피곤해서 그래요. 극도로 긴장해서 지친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괜한 걱정하지 말고 그만 가줘요. 네?
이거 어떻게? 강재야, 벌써 알고 있는 거 아니야? 경찰들이 나 찾고 있을지도 모르잖아.
그럴 리 없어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해요. 오늘 뭐 했냐고 물으면 무조건 우리 집에서 와인 마셨다 그래요. 할 수 있죠?
나야. 무슨 일이야?
너 혹시 오늘 은재 만났냐? 은재랑 전화하거나 만나기로 약속 같은 거 안 했어?
왜 내가 이혼한 마누라를 만나? 요즘 한창 사업도 바빠 죽겠는데. 저기 여기 애리네 집에 있으니까 전화 받기 곤란하거든. 이만 끊어.
걱정이네요. 동생이라면 자기 목숨처럼 생각하는 사람인데 은재가 잘못된 거 알면 제정신 차리고 못 살걸요. 이러다 그 집 식구들 줄초상 치르는 건 아닌지 몰라요.
아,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조용해? 뭐, 집에 아무도 없나?
당신이 그날 내쳤는데 신선생이고 니노고 다시 오겠어요? 교빈이도 아침에 뛰쳐나가더니 연락도 없네요. 세 식구 들러붙어서 짝짝꿍하고 있겠죠.
아니, 뭐 그런다고 뭐가 달라져? 백날을 붙어 있어봐라. 내가 꼼짝이나 하나.
무슨 독립운동이에요? 다 큰 자식이 좋다는데 이제 그만 좀 져줘요.
못난 놈. 어떻게 그래 여자 보는 눈이 이렇게 안목이 없어?
여자분은 안목이야. 당신이 타고났죠. <laughs> 나만한 여자가 어디 그렇게 쉽게 있나요? 안 그래요?
저 교빈이랑 응? 세트로 정신병원 좀 가봐. 돌림병인지. 이 제정신 아닌 건 모자가 똑같아가지고.
여보, 그러지 말고 나 어깨 좀 주물러 줘요. 하루 종일 고모랑 놀아주느라 온몸이 쑤셔 죽겠다고요.
나는 무슨 회사 가서 놀다 와. 신발 빵꾸나게 현장으로 이게 그냥 뺑뺑이 돌다가 와. 24시간 뭐 설렁탕 집도 아니고 뭐 하루 종일 일해야 돼?
아, 그러지 말고 여기 좀 주물러 줘요. 당신 동생 수발 드느라 허리가 쉬게 생겼는데 이만한 일도 못해요? 응.
아휴, 그래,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돌아앉아.
<laughs>
알았어.
아, 여보, 그러고 보니까 나 말이에요. 분홍 잠옷 입어본 지가 언젠지도 모르겠어요. 그게 작년 광복절 때인가 추석인가 그랬는데.
이런 주책 그저 입 좀 다물고 있어.
이럴 바에는 머리 깎고 중이 되고 말지. 뭐하러 귀찮게 남편한테 밥 주면서 살아요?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보.
이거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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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오빠, 나 오늘 오빠랑 잘래. 응. 자꾸 꿈에 귀신 나타나서 무서워 죽겠어. 오빠하고 언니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베개 싸움하고 있었어요? 재밌겠다. 나도 껴줘요. 받아라!
야, 야, 이거 뭐야?
아유, 내 팔자.
아무 연락 안 왔지?
예, 전화통 끌어안고 있는데 아무 연락이 없어요.
도대체 이놈이 어디 간 거야? 평생 부모 걱정시키는 일을 안 하는 앤데.
저 혹시나 해서 저 교빈이 집하고 애리 집까지 다 돌아보고 오는 길인데요. 거기도 확실하게 안 왔어요.
얘가 도대체 어디로 사라졌대? 어? 하늘로 솟았대, 땅으로 꺼졌대. 벌건 대낮에 납치됐을 리도 없잖아. 어? 여보세요? 은재니? 은재야? 네? 네, 저 구은재집 맞는데 무슨 일이세요? 네? 속초경찰서요?
예?
아니, 속초경찰서에서 왜 우리 은재를...
엄마 이리 줘보세요. 이리 줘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여기 구은재 집 맞는데요. 저 무슨 일입니까? 은재한테 무슨 일 있나요?
구은재 씨 지갑이랑 핸드폰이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발견됐습니다. 단순한 분실인지 아니면 혹시 사고를 당한 건지 확인차 전화드렸습니다.
아니, 뭐라고요? 그럼 우리 은재가 지금 속초에 갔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은재 어디 있는데요? 아니, 모른다니 이게 무슨 개벽다 같은 소리야. 지갑은 찾았는데 왜 사람을 못 찾는다는 건데요?
야, 이놈아, 흥분하지 말고 차근차근 물어봐. 아니, 우리 은재한테 무슨 일 생겼대?
아니, 뭐라고요? 그럼 우리 은재가 지금 바다에라도 빠져 죽었단 말이에요? 아, 당신 미쳤어!
아이고, 아이고 가슴 떨려라. 아유, 아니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저기요, 내가 지금 당장 그리로 출발할 테니까 그럼 만나서 얘기합시다. 아니, 내가 지금 그리로 간다고요? 예, 예.
어?
뭐가 어떻게 됐대? 우리 은재가 왜 속초에 가 있어?
아니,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요, 제가 가봐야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도착하는 대로 바로 전화 드릴게요. 예?
아니, 은재가 왜 바닷가에? 그런 말 없었잖아. 힘들어서 바람 쐬러 간 것도 아니고. 아, 그렇게 먼데.
아무래도 무슨 일이 터졌나 봐요. 여보, 어떡하면 좋아요. 우리 은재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은 나 이 세상 못 살아요.
아무 일 없을 거야. 그럼. 그렇게 착한 애한테 나쁜 일이 왜 생겨? 괜찮아, 여보. 어?
아유, 아유, 어떡하면.
아, 우리 딸 우리가 믿어야지. 어, 여보, 여보, 괜찮아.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어? 여보, 괜찮아.
살려줘요, 규빈 씨. 나 수영 못해요. 제발, 제발 살려. 우리 아기, 우리 아기.
아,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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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교빈 씨, 나도 목말라요. 물 한 잔만 줘요. 정교빈, 이제 당신은 내 그물망에 들어왔어. 내가 당신 약점을 잡고 있는 한 아무데도 도망 못 가. 당신은 이제 날 버릴 권리도 날 배신할 권리도 없어. 모든 건 내 선택에 달렸어.